이야, 야, 하늘이 이렇게 맑을 수가 있나? 오늘은 지뢰밭길입니다. 입구를 찾긴 찾은 것 같은데, 아, 지뢰밭이에요. 못 올라가게 해놨네요. 예이. 아, 춘천 가는 길에 라면 먹을 때가 또 있나 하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오, 근데 뭐, 오, 근데 혼자 오면은 이렇게 항상 걱정되는 게 이게 무서워가지고, 아, 나 이거, 씨. 어이, 뭐 돌멩이도 막 굴러 떨어져 있고. 이게 무슨 길이었을까? 이게 뭐 저기 양구에서 어디 마을로 넘어가는 길 같은데? 경치 좋은 곳이 좀 짠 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네요. 어, 오늘은 참 많은 곳을 다녀봅니다. 뭐 지뢰밭길에, 산길에, 어우. 아무튼 짠 하고, 어? 잠시 후면 짠 하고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이곳은 찾아보니 양구에 있는 공리더라고요. 공리, 동네 이름이 공리예요. 공리. 저도 이곳은 처음이라 그냥 막연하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그래도 또 이쁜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힐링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가고는 있는데 이 길의 끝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씨, 나가는 길이나 있나 모르겠네요. 이 포장은 다 이 되어 있어서 길은 길 같아 보이는데 진짜 막연하게 가고 있습니다. 막연하게. 비는 올라 그리고, 어? 공리라는 것뿐이 모르고 나가는 길은 어딘지도 모르겠고.
아, 이래서 혼자 다니면 안 돼, 씨. 아, 뭔가 둘이 오면은 뭔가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혼자 오니까 원 어떻게 혼자서 의논할 사람도 없고. 아무튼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설마 포장도로인데 뭐 빠지겠어요, 옆구리로? 한번 무서우니까 씨 혼자서 막 떠들고 있네 또. 아, 나 진짜 씨. 아, 우선은 잠깐 좀 어디 세워서 세워서 뭐 지도라도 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종합 안내? 종합 안내. 어? 어? 여기 무슨 헬기장이 있네, 여기. 어? 뭐 헬기장이 있어요. 아, 여기가 사명산이라는 데인가 봐요. 음. 근데 뭐 제 차 가지고 갈 수 있는 데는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 헬기장이 있네. 오, 여기서 라면을 하나 끓여 먹고 가볼까요, 어떻게? 아이, 근데 뭐 경치가 없어요. 뭐 경치가 아름다워야 뭘 라면을 끓여 먹어볼 텐데 경치가 없습니다. 경치가. 올라와 보니 이런 곳이 있네요, 여기는. 오, 오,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은. 가지 말라는 데는 가지 말아야지요. 여기가 또 활공장이 또 있는, 아, 거기구나. 활공장. 이게 이렇게 연결은 되어 있는데 길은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막 다니면 안 돼요. 저는 오늘 이곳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차 꼬라지하고는 에이, 멋진 영상, 이쁜 영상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오늘은 많이 또 섭섭한 날이네요. 차만 더러워지고. 에이. 자, 오늘은 양구 해안을 가려고 하다가 해안마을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또 제가 뭐 지질이 항상 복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해안은 좀 못 보여드리고 그냥 혼자 드라이브 삼아 뭐 춘천 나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양구 공리라는 동네에 이렇게 와보니까 그냥 뭐 그냥 임도길이 살짝 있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아름다운 영상이 없어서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곳저곳 엄청 다녔네요. 그래서 다음번 영상에는 좀 더 아름다운 영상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산에 오시면 항상 제가 이렇게 산불 조심에 대한 이렇게 깃발을 달고 다니는 이유가 그나마 이렇게 한 번씩이라도 보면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시지 않을까 싶어서 항상 이렇게 안테나에다가는 산불 조심을 항상 이렇게 붙이고 다니고 있습니다. 항상 임도길이나 이렇게 산길 오시면 항상 이렇게 산불 조심은 항상 조심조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좀 더 이렇게 좀 알찬 곳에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아이, 그나저나 이 라면을 못 끓여 먹어가지고 배는 고파 죽겠고, 이 라면 끓여 먹을 때를 찾아야 될 텐데 이게 빗방울이 떨어져요. 아유, 씨. 아까가 제일 좋았다. 아침에가. 아유, 라면을 먹고 출발할걸. 하루 종일 쫄쫄이 굶고 앉아있네. 아이. 야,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너구리, 너구리, 씨. 이것도 뭐 어디 넘어가는 길 같은데? 와, 씨. 무서워가지고 뭐 너구리 다니고 지금 무서워서 내리지를 못하겠네 또. 아이씨. 아이고, 개척 투어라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너무 힘든데요. 이게 길도 모르는 데다가 그것도 혼자서. 씨.